여러분, 아이스초코입니다. 제가 오늘요, 저번에 화이트 초코님과 같이 액괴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그 액괴가 진짜 탱탱한, 이, 이 이름은 몬스터 아닌데? 푸딩 젤리 액괴입니다.
뭐 푸른 초원.
애가 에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푸른 초원. 푸른 초원 맞잖아. 버렸대.
푸른 초원은 다른 애야. 얘는 볼이 있어서 볼이 있는 분들 싫어, 볼이 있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 있는데 만들어 보시면 진짜 강추드립니다. 이거 안 만드시면 후회하는 그런 정도로 제 친구도 만족하는 제 친구도 만족하는 그런 액괴거든요. 이거 진짜 만드시면, 그리고 물을 조금 넣어주시면 애 느낌이 좀 더 더 좋아지거든요.
<laughs>
애 느낌이 좀 더 더 좋아져요. 일단은 이렇게 섞어줍니다.
뭐야? 뭐.
애가 진짜 탱글탱글이기 때문에 섞었을 때
누나, 누나, 치즈 액괴.
음?
누나 이거 뭐야?
치즈 액괴.
누나가 만들었어?
응. 여러분 죄송합니다.
나도 잠깐만.
방금 저희 동생이요, 그걸 하는 바람에 왕,
응.
음, 붓고, 붓고 있습니다.
나도 조금만. 나 긴 거 하고 싶은데.
짠! 이렇게 왕, 랩도 잘 되고, 그러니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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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진짜 진짜로 여러분들, 음, 진짜 후회 안 하실 자격 있습니다. 저 진짜 이 액괴 진짜로 좋고요. 이 만드는 방법은 화이트 초코님과 함께 만드는 액괴 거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